안녕하세요. 약간 소개팅이 약간 30분 늦었는데 괜찮겠죠? 저 한 30분 늦은 것 같은데요? 10시에 보기로 했는데 지금 10시 반이거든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진짜 죄송해요, 진짜. 저 버스 정류장에서 저 뛰어왔거든요? 아, 이제 여기서 앞에서 뛰어온 게 아니라 진짜로.
네.
아, 제 이름 그 성경성이고 그 라니님 소개로 오신
그쵸. 네, 되게 이쁘세요. <laughs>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. 네.
인상이 좋으세요. 그 조상신이 뒤에서 <laughs> 소개팅 자리에서 조금 저 재미 없어지면은 제 소개팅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장기를 준비했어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
지는 거야 숙제는 호대해줘.
고생했어요.
도망가야겠다. 소개팅에서 두 번째 성대모사는 그 짱구에서 짱아 성대모사.
선배님, 첫 컷을
그냥 얘네 다 치우고 찍어. 아무도 안 걸리게.
아, 이 헐레벌떡 들어오는 경성도 그냥 이렇게
그것만 찍으면 돼. 360도 180도 아무 상관없어 이제.
확인. <laughs>
하이 큐!
네?
휴지. 인중에 땀이 너무 흥건해가지고.
아, 망한 것 같아요. 땀 때문에.
선배님 그러면 좀 넓게 잡을게요. 이거 그냥 땡겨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제가 여기 땀 수술을 했거든요. 약간 여기서 나요 이제.
최대한 당겨봐.
조준점 때문에.
나중에 여기 위에 노래 입혀주셔야 돼요. 알겠어. 시작. I just wanna
망한 것 같아.
저 혹시 춤 좋아하세요?
춤이요?
네.
좋아죠.
아, 진짜요? 춤 잘 추세요?
예. 아, 좀 예.
제가 오늘 그 소개팅 한다고 준비해 왔거든요. 아, 혹시 뉴진스 아세요?
아, 진짜요? 뉴진스요? 아, 알죠.
네. 아, 그럼 제가 약간 그 노래랑 같이 한번 쳐볼게요.
아, 네.
할게요.
아까 숟가락 하나 준비해 주세요.
뉴진스 모드로. I just wanna give me the I just wanna cause I
네.
미안한데 내가 친구 물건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친구가 지금 그 필요하다고 하네.
야, 그래. 그럼 고생했어.
아니. 그 물건만 주면 되는 거라 가지고 괜찮으면 잠시만 기다려줘. 어? 잠시만.
실패 요인이요? 아까 장기자랑해서 그런가? 아, 취향을 안 물어보고 쳤다. 아이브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. 아, 옆돌기 안 해서 망했네.
아, 이제 집에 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집에 드디어 간다. 아, 몰라, 괜찮겠지.
갑시다.
갈게요.
알았어 이미.
소개팅. 뭐 하면 되죠? 근데 옆돌기 했으면 진짜 반했을 수도 있어요. 뭐 약간 그런 무해하는 멋진 모습에. 근데 옆돌기를 못해서 제 생각에는 좀 안 됐던 것 같고. 아, 그리고 그거 못했어요. 그 도라에몽 성대모사인데 유명한 대사 해갖고 하는 거 있거든요. 아, 도라에몽 대사 버전이요? <clears throat> 해볼게요.